자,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사람은 날마다 고민하면서 산다. 아, 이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인간이 살면서 행복감을 누릴 때도 있지만 뭐 대부분의 경우는 행복하지 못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 좀 불만족스러운 상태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때때로 고민하게 되죠. 인간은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때 나의 행복을 평가를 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나는 왜 존재하는가라고 하는 물음은 뭐 고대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소위 말해서 인간 사유의 중심 주제였습니다. 철학은 인간의 이성을 통해서 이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나름대로의 계시를 통해서 이 물음에 응답해 온 역사입니다. 기독교 신학, 특별히 성경 신학은 인간의 존재 목적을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로 창조된 인간상을 제시하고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그들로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위에 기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인간은 창조주로부터 만물에 대한 통치권을 위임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분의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보존하도록 명령을 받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쟁이나 생태계 파괴는 피조 세계를 파괴하는 행위고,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된 이 창조 질서 위임 명령을 거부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에서 인간은 단지 이 땅에 그냥 존재함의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함으로써 그 존재가 완성돼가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고 목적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서 기자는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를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삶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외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감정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받은 존재로서 그분을 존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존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그분의 다스리심에 순종하는 삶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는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자, 이 구절은 이 창조주로서의 그 하나님을 강조하면서 만물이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회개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죽을 때 어떻게 표현해요? 아, 돌아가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존재는 독자적으로 아, 자율적이거나 또는 아, 진화론에 따라, 따라서 우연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 하나님 중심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목적은 뭐예요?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존 파이퍼는 하나님은 자신을 가장 영화롭게 하실 때 인간을 가장 만족하게 하신다라고 에, 설교를 했습니다. 에, Desiring God, 하나님을 갈망한다. 하나님을 갈망함이라고 하는 책에서 인간 존재의 목적, 특별히 크리스천들의 존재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고 그러한 삶이 최고의 기쁨을 주는 삶이다라고 하는 희락주의 복음을 제시를 했습니다.
게할더스 보스는 아, 이 성경 신학에서 어, 성경은 단일한 그 구속사적 흐름 속에서 인간이 존재하는 의미를 해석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창조, 타락, 구속, 완성이라고 하는 이 구속사의 스토리라인 안에서 하나님의 왕국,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존재로서 에, 목, 그 목적을 갖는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동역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가 하면 선교학자 크리스토프 라이트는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자로서의 인간의 존재 목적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Mission of God, 하나님의 미션에서 인간은 단지 구원을 받아서 누리는 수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선교 사역의 공동체적 사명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예. 결국은 인, 어, 크리스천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죄악된 세상 사이에서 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적인 역할, 그 둘 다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적인 기능을 할 때에 에, 자기의 존재 의미를 어, 느낀다고 이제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종말론적 기록관 전쟁 신학적 관점에서 인간 존재 목적을 한번 어, 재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은 인간을 중립적인 존재로 그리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타락 사건은 인간의 삶이 단순히 선한 선택을 했느냐 악한 선택을 했느냐 그 사이에서 윤리적인 결정 문제가 아니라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의 상호 갈등과 투쟁과 전쟁 상황 속에 놓인 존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그 치열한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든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든지 이 이분법적 실존을 가진다고 하는 거죠. 자, 사탄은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할 뿐만 아니라 매우 정교하고 문화적으로 포장된 거짓 세계관을 통해서 인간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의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는 어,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부정적인 의미에서 볼 때는 이러한 문명은 사탄의 이러한 전략을 그대로 흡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사상을 몇 가지 단어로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자유, 그 다음에 자아실현, 행복 추구, 소통, 타인 존중, 포용, 관용, 사랑, 평화, 공존, 민주질서 뭐 이런 단어들이죠. 사실 이런 것들은 은밀한 방법으로 기독교 세계관을 와해시키고 어, 있다고 하는 거죠.
자, 현대 서구 문명이 퍼뜨린 아, 세계관을 우리는 인본주의적 세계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인본주의적 세계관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 존엄성, 인간 존재에 대해서 아, 긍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사탄적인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현대 심리학과 자기개발 아, 이 사상은 인간의 목적을 뭐로 규정하고 있어요? 아, 인간, 아, 아, 인간 자신의 욕구와 잠재력의 실현으로 딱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에, 이것을 성취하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인간 존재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이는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가 보았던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선악과의 미혹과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탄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삶의 기준으로 삼도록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다는 거죠. 너 자신의 삶을 살라라고 계속해서 속삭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선물이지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산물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대 문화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문화와 매스컴과 메신저들 통해서 주입을 시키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아를 실현하는 것을 정당화를 하는 거죠. 그리고 죄라고 하는 것은 그 정당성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욕구하고 욕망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고유의 권한이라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성애를 하는 것도 인권이고 소아성애를 하는 것도 자신의 인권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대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하라는 사탄주의적 모토를 라이프 스타일로 정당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지 철학적 문제가 아니라 영적 배교와 거룩한 전쟁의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는 죄악된 행동이라고 하는 거죠. 사탄은, 아, 사탄의 속성은 철저한 자기 중심성과 자기 교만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이거는 사탄이 최초로 하와를 속였던 말이죠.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모든 인본주의 사상, 모든 신비주의, 모든 기독교 세계관의 뿌리가 바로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바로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자아를 실현하는 것은 자아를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은 자아 숭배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사탄적인 숭배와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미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의 복음은 뭘 가리키는 거예요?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는 것입니다. 이때 자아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죄악된 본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러한 사탄의 전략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분은 자아를 부정했고 십자가에서 자기를 버리셨고, 그래서 참된 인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다고 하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그리스도의 자기 비하, 즉 하나님의 종의 자리에 스스로 내려오심으로 인해서 결국은 피조물인 인간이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피조물된 자신의 자아를 확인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찬의 존재 이유와 목적은 뭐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거짓된 자아를 실현하는 것을 내려놓고 성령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자기 중심적 행복을 추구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욕망에 만족 대신 십자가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주를 따르는 것이죠. 자아 숭배 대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하는 삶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진정한 존재 목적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순종하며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진정한 자유요 행복이며 영광이라고 하는 거죠.
십팔 세기 영국 부흥의 주역 중에 한 사람이 있던 아, 조지 휘필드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아, 죽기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 자신은 그냥 나태하고 게을러서 그냥 썩어서 죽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아, 자신의 몸이 닳아지도록 쓰임받기를 원한다고 얘기하면서 나 조지 휘필드 이름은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라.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드러내게 하라 라고 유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 웨슬레 조직을 만들었던 요한 웨슬로, 웨슬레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레 이름은 알아도 조지 휘필드를 아는 사람은 드물다고 하는 거죠. 자, 종말론적 거룩한 전쟁 신학적 관점에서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을 위하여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 싸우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입니다. 우리는 왜 이 땅에 살아야 하는가? 우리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내가 고민하는 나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철저하게 자기 자신만을 생각할 때 나올 수밖에 없는 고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나의 행복을 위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민을, 예수 그리스도의 행복을 위해서 고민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할 때 그 영원한 행복이 우리의 영 안에 가득 찰 수 있다고 성경은 지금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크리스찬의 존재 이유, 크리스찬은 무엇을 위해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